마음의 상처를 보호해줄 반창고는 바로 나의 따뜻한 위로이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게 내성적이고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심리수업 정교영 님이 지은 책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정교영 님은 마음풍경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 상담소에서 상담을 받는 것처럼 그런 모든 인간의 삶은 자기 자신에게로 이르는 길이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우리는 내향인이다, 외향인이다 이름이 붙여진 채로 세상에 나오지 않았다. 물론 기질이나 성향은 무시할 수 없고 둘을 구분짓는 뚜렷한 뇌과학적인 증거들도 나오고 있다. 하지만 그것 역시 우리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수많은 특성 중에 일부분일 뿐이다. 내향적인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향적인 사람들도 이 책을 통해서 자기 성찰과 자기 수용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하면서요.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은 나를 응원합니다 하시거든요. 내용이 좋았고 중에서 제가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 나는 왜 걱정이 많을까의 저자 데이비드 카보넬은 만성적인 걱정을 기생충에 비유하여 흥미롭게 이야기를 풀어냈다라고 해요. 그의 책에는 납작벌레와 호박달팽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납작벌레는 호박달팽이 안에 기생하는 기생충이라고 합니다. 생의 대부분을 달팽이 안에서 보내지만 알은 새의 뱃속에서만 낳는다고 해요. 새의 배설물을 통해서 세상으로 나온 기생충은 새의 배설물을 좋아하는 호박 달팽이 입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부화를 한다고 합니다. 호박 달팽이 안에 들어가 있는 기생충이 달팽이의 뇌를 찾는데요. 뇌를 찾아서 자신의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을 뇌로 옮겨와서 달팽이를 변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 달팽이는 평소의 속도보다 더 빨리 움직이게 되고 점점점 기생충에게 조종당하는 아바타가 되는 달팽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혹시 우리가 걱정이라는 기생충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움직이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라고 놀랍기도 했고요. 이 생각을 걱정에 딱 비유해서 말씀하시는 게 또 놀랍기도 했어요. 많은 내향인들이 만성적 걱정의 노예가 된 삶을 자처하고 살아가고 있다. 걱정이라는 놈은 정말 기생충 같아서 눈에 보이지 않고 마치 걱정 자체가 나와 한 몸 같아서 떼어내고 싶어도 다 떼어낼 수가 없다. 보이지 않는 한 몸과 같은 이 걱정과 싸우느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소진한다라는 거죠. 걱정을 몰아내려고 하지 말고 그 걱정에 한번 귀를 기울여 봐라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여기 보면 첫째, 걱정을 몰아내려고 애쓰기보다 귀를 기울인다. 걱정이 하는 말을 잘 듣고 받아들이고 걱정을 인정해주는 거라는 거죠. 뭐가 걱정이야? 내가 한번 들어봐 줄게. 이렇게 한번 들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걱정을 묘사할 수 있다면 그림으로 또 하나의 인격체 존재로 가정해보고 걱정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래요. 그리고 그 형체를 상상해서 그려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걱정이를 만나서 걱정이와 대화하기가 훨씬 편해질 거다. 걱정이 한번 그려볼까요? 인사이드 아웃에 얘가 걱정이었죠. 얘가. 기억나세요? 인사이드 아웃. 얘가 걱정이었어요. 얘가 걱정이. <laughs> 이런 걱정이를 놔두고 <laughs> 이야기를 해보라는 거죠. 그죠? 걱정이. 걱정이 안녕 이러면서 걱정이 왔어 이렇게. 걱정이라고 이름을 붙여주고 그 형태를 상상해서 그려보라. 걱정이를 만나고 걱정이와 대화하기가 훨씬 편해질 거다. 셋째, 걱정이를 데리고 산책을 해보자. 걱정이는 기생충처럼 내 깊은 내면에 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자. 더 이상 어두운 내면에 머물게 하지 말고 밝고 따뜻한 바깥으로 데리고 나와서 함께 산책하자. 걱정아, 내랑 같이 산책하자. 이런. 당신도 생각하기가 취미이고 걱정하기가 특기인가? 취미이고 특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좋아하는 내향인들은 거의 없다. 좋아할 수도 없지만 더 이상 미워하지도 말자. 쫓아내려고 안간힘을 쓰고 싸우려 하지도 말자. 미워하고 싸우는 일에 내 에너지를 소진하지 말자. 걱정을 물리치는 일이 끝난 뒤에 진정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자. 걱정이라는 것은 당신을 불편하게 할 수는 있지만 당신을 해치거나 위험에 빠뜨리지 않는다. 걱정이라는 녀석, 당신과 함께 조금 신경 쓰이는 친구로 삼도록 해보자. 모두가 달릴 때 멈춰 설 수 있는 용기. 쉰다는 것은 번잡한 세상에서 빠져나와 혼자만의 고요하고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선물한다는 것이다. 지친 당신에게 고요를 선물합니다. 를 쓴 팀 콜린스에 따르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토끼와 거북이라는 이솝 우화의 초고에는 토끼와 거북이 이외에도 나무늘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토끼와 거북이 시합을 하려고 할 때 나무늘보가 나무 꼭대기에서 두 동물을 내려다보면서 남과 경쟁하는 시합을 왜 하려고 하느냐라고 묻는 이야기가 나온다고. 내향인들이 추구하는 삶이 어떻게 보면 나무늘보의 삶이 아닐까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경쟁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것이든 경쟁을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것이든 세상에 뛰어들어 치열하게 살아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거리를 두고 세상을 찬찬히 음미하며 움직이는 평온한 삶을 얘기하는 건 아닐까라고 이야기해요. 모두가 달리고 있을 때 어디로 달리는지 왜 달리는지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타인에 휩쓸려서 달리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보게 했고, 모두 다가 뛸 때 그냥 나는 멈춰설 수 있는 그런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 완벽주의란 현재를 살지 못하게 하는 완전한 방법이며 온전한 성취감을 절대로 느끼지 못하게 하는 완벽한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걸 받아들이면 돼요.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너무 힘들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빈틈이 있으면 좀 어때요? 감정의 상처를 치유하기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나를 향한 비난의 화살 거두기, 상처의 원인 찾기, 상처난 마음 털어놓기, 몸과 마음 함께 살피기, 위로의 반창고 붙이기. 한번 하나씩 볼까요? 우리는 누구나 사랑받고 존중받고 인정받기를 원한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수많은 욕구의 좌절과 실패를 겪고 마음의 상처를 받는다. 특히 그 상처가 믿었던 사람, 가까운 이로부터 받은 것이라면 오랫동안 트라우마로 남을 수도 있다. 하지만 상처 없는 삶은 없다. 평생 상처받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불가능한 희망을 품기보다는 상처난 마음을 잘 치유하고 돌봐주면 된다. 더 단단한 마음으로 자라날 것이다. 나를 향한 비난의 화살을 거두기. 누군가의 비난이나 공격으로 이미 상처난 가슴에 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모두 자기 탓으로 돌리면서 자기 비난의 화살까지 쏘는 사람들이 있다. 자기를 비난하는 것은 상처를 보호하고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아물지도 않은 상처를 건드려서 덧나게 하고 결국 곪아 터지게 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 자기 비난의 화살부터 거두고 남의 상처를 돌보듯 나의 상처에 관심과 정성을 기울이자. 상처의 원인 찾기. 신기하게도 상처를 준 사람은 없고 상처를 받은 사람만 존재하는 경우가 있다. 상처를 준 사람은 전혀 그럴 의도가 없었고 심지어 기억조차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보고 저렇게 말하는 걸 보니 나를 무시하고 있는 게 맞아 라는 식으로 내게 상처를 주려는 의도가 있다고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다. 내가 상처를 받았다고 느꼈을 때는 먼저 상처의 원인이 상대에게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 해석의 오류 때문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자. 상처난 마음 털어놓기. 나의 상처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면 약하고 못난 사람으로 보일까봐 혹은 괜한 오해나 비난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혼자 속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다. 마음이 약해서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다. 누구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상처난 마음은 위로와 돌봄이 필요하다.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가서 나의 상처를 털어놓고 이야기하는 것도 자신을 돌보는 좋은 방법이 된다. 몸과 마음 함께 살피기. 마음의 상처를 방치하면 위염, 두통, 불면증과 같은 병을 얻을 수도 있으니 몸과 마음을 함께 살펴주어야 한다. 상처로 남아있는 고통스러웠던 경험을 떠올리면서 몸에서 느끼는 감각에 집중해본다. 몸 어딘가 유난히 긴장되어 있는지, 통증이 느껴지는지, 찌릿찌릿 불편한 감각이 느껴지는지 마치 스캔하듯 살펴보자. 그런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에 머물러 따뜻한 숨결이 깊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 차례 심호흡을 해주자. 그리고 그 신체 부위의 통증이나 감각이 내게 뭐라고 말하고 싶었는지 들어보는 것이다. 어떤 일을 겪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잘 들어주고 아무 판단 없이 그대로 인정해주자. 위로의 반창고 붙이기. 상처난 몸에 반창고를 붙이는 것처럼 마음의 상처도 마찬가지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가벼이 여기고 방치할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보호해줄 반창고는 바로 나의 따뜻한 위로이다. 상처난 내 마음을 읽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포스트잇에 적어 냉장고나 화장실 거울에 붙여서 자주 볼 수 있도록 하자. 핸드폰 바탕에 띄워놓거나 목소리를 녹음하여 수시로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한번 해볼까요? 써볼게요. 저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 더 이상 나를 더 힘들게 하지 말자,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쓸래요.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은 나. 감사합니다. 북만남 태림이었습니다.